샬롬. 오늘은 팔월 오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것을 당신을 영접하시는 것으로 보시는 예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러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지만 정작 예수님께서는 머리 둘 곳이 없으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만큼 예수님의 공생애에는 저와 여러분을 위한 그런 사역, 골고다 십자가를 향하여 묵묵히 걸어가셨습니다. 찬송가 한 곡 부르겠습니다. 새 찬송가 삼백십일 장 내 너를 위하여.
내 너를 위하여 몸 버려 피 흘려 내 죄를 속하여 살 길을 주었다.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너 무엇 주느냐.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너 무엇 주느냐.
아버지 보좌와 그 영광 떠나서 밤 같은 세상에 만 백성 구하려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죄중에 빠져서 영 죽을 인생을 구하여 주려고 나 피를 흘렸다. 내 죄를 대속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내 죄를 대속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한없는 용서와 참사랑 가지고 세상에 내려와 값없이 주었다. 이것이 귀중하건만 너 무엇 주느냐. 이것이 귀중하건만 너 무엇 주느냐.
오늘 합심기도 제목은 오늘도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해달라고, 두 번째는 공동체 지체들의 질병들을 고쳐주시어서 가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성도들이 되게 해달라고, 또 마지막으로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힘을 잃고 완전하게 물러가서 우리 모두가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사십육 절로 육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십육 절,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예수께서 그 마음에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요한이 여짜오되 주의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사자들을 앞서 보내심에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들어갔더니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꾸짖으시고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길 가실 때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뒤를 돌아보는 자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에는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에게 복음 전파와 병 고치는 사역을 위해 파송하신 사건이 나옵니다. 또한 오병이어의 기적과 베드로의 신앙 고백, 그리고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첫 번째 예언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변화 산상에서 변모하신 사건과 또한 귀신 들린 아이를 제자들이 못 고친 사건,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에서 누가 크냐는 논쟁과 사마리아인의 마을의 냉대 사건, 그리고 제자를 부르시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에는 여러 가지 사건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마지막 부분만 묵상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은 천국에서 누가 크냐라는 질문으로 문제로 논쟁을 합니다. 마가복음 구 장에 의하면 이런 논쟁이 일어난 곳은 가버나움의 베드로 집으로 가는 도중이었다라고 합니다. 마가는 누가 크냐를 쟁론했다라고 말했고, 누가는 제자들 중에 누가 크냐는 변론이 일어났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제자들 사이에서 자리 다툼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에서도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죽음과 부활에 대한 세 번째 말씀을 하신 후에 야고보와 요한이 각각 예수님의 우편과 좌편에 앉게 해달라고 요구하는 것을 통해서 여기서도 또한 자리 다툼이 일어납니다. 제자들 중에 일어난 자리 다툼에 대한 논쟁과 변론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화를 내셨다라는 기록이 없습니다.
대신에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당신 곁에 세우시고 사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누가 크냐 하는 그 논쟁에서 어린아이를 세우시고 말씀하셨을까요? 어린아이를 세우시고 하신 말씀 중에 핵심 단어가 무엇일까요? 바로 어린아이를 영접한다라는 말입니다. 어린아이를 영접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지금 예수님께서 누구에게 말씀하고 있죠? 예, 바로 제자들입니다. 제자들은 성인입니다. 어른들이죠. 어른들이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것이 정상적인 일인가요? 어린아이가 어른을 영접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어른이 어린아이를 영접한다는 것은 비정상적인 것입니다. 상식적이지 않다라는 거죠. 어른이 어린아이를 영접하려면 겸손해야 합니다. 자신을 낮추어야 합니다. 자신을 비워야 합니다. 어린아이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높은 자가 되려면 먼저 낮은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른이 되려면 먼저 어린아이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높은 자리에 앉으려면 먼저 겸손한 자리에 앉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곧 큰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가장 겸손한 자가 되어야 큰 자의 대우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요한이 예수님께 주님, 어떤 사람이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않으므로 우리가 그것을 금했습니다라고 보고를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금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더 나아가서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은 기득권에 대해 자기가 가진 권리를 다른 사람에게 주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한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사람에게 제자인 자기들과 함께하자, 자기들을 따르라 라고 강요를 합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이 거절을 하죠. 그래서 요한은 당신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일을 하지 마십시오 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자기들 밑으로 들어오라 라고 명령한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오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저는 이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 매우 관대하신 분임을 또한 깊이 알게 되었습니다. 반면에 제자들의 마음이 너무 좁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요즘 기독교인들은 예수님처럼 관대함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자신들이 가진 믿음의 방식과 조금만 달라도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갈라서고 심지어 적대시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라라는 그 예수님의 범위, 예수님께서 정해주신 바운더리를 우리가 스스로 벗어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단 사상이나 잘못된 행위에 대해서 시시비비를 가리지 말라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의 사상과 행위가 우리의 것과 차이점을 가리기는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관대함의 원리를 우리의 삶과 우리의 교회와 또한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 속에서 이것을 관대함의 원리를 지켜나가도록 우리가 노력하고 애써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오십일 절로 오십육 절에서 언급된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대한 것입니다. 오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했다고 하십니다. 예수님의 타임라인에는 세 번에 걸쳐 말씀하셨던 죽음과 부활과 승천에 대해 예언하신 말씀을 이루기 위한 스케줄을 늘 생각하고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예루살렘 행을 재촉하셨는데 갈릴리에서 사마리아를 통과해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은 약 삼 일 정도가 걸린다고 합니다. 만일 사마리아를 통과하지 않고 요단강 동쪽으로 우회한다면 삼 일보다 더 많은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그러나 사마리아인들은 예루살렘을 방문하는 그 순례자들이 자기 땅, 사마리아인의 땅을 거쳐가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순례자들에게 숙소를 제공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본문에서도 사자들을 앞서 보내 사마리아 한 마을에서 묵어갈 준비를 하려고 예수님께서 사자들을 먼저 보냈는데 사마리아 사람들이 그것을 거절했다는 것입니다. 이에 야고보와 요한이 너무 화가 나서 오십사 절에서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시기를 원하십니까? 만일에 원하시면 우리가 불을 명해서 하늘로부터 저들을 멸망시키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야고보와 요한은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을 마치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켰던 그 유황불로 멸망하면 어떨까요? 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을 돌아보시며 꾸짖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함께 다른 마을로 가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야고보와 요한을 어떻게 꾸짖으셨는지 본문에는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지만 분명히 매우 심하게 강한 어조로 꾸짖으셨을 것입니다. 야고보와 요한의 이 같은 의도와 행동은 마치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이런 부정적인 의미의 율법적 심판을 강조하고 주장했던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런 생각에 대해서 돌아보시며 꾸짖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모습으로 이 두 제자를 돌아보셨을까요? 무슨 말로 꾸짖으셨을까요? 예수님께서는 무관용 원칙의 불같은 심판을 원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서 보여주셨듯이 선한 사마리아인들에 대한 그런 편견이 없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조용히 사마리아인의 또 다른 마을로 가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거절한 이 사마리아인의 이 한 마을은 매우 큰 손해를 본 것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마지막 이야기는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는 길에 세 명의 사람을 만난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사람은 어디로 가시든지 예수님을 따라가겠다라고 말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마도 이 사람은 굴과 집에 대한 애착이 매우 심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굴과 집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 굴과 집을 떠나는 것이 불가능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머리 둘 곳이 없다라는 사실을 모르고 예수님을 무작정 따르려는 사람, 그래서 어떤 외형만 보고 따르려는 그 사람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인자는 머리 둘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겉모양을 보고 따를 수 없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두 번째 사람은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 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아버지 상을 당한 사람입니다. 아버지 상을 당하면 상주로서의 일을 감당해야 합니다. 이 사람은 아버지를 장사하는 일이 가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일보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따르는 일과 아버지의 장사를 지내는 것에서 갈등하고 고민하는 이 사람에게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것을 택하라 라고 도전하신 것입니다. 우리들도 세상 일과 하나님 나라의 일 중에 갈등할 때 어떤 것을 우리가 선택하고 있습니까? 물론 우리가 자녀로서 아버지를 장사하는 일이 중요한 일입니다. 마땅히 해야 할 일입니다. 그러나 만일 이 두 가지 중에서 하나만을 선택해야 된다면 우리는 과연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하는가? 예수님의 제자라면 이 두 가지 중에 하나, 이 둘 중에 하나님 나라를 선택할 수 있는 사람만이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사람은 주를 따르겠지만 먼저 가족과 작별하게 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밭이나 논을 제대로 갈지 못할 것입니다. 소나 경운기 혹은 트랙터로 밭이나 논을 갈려면 가는 사람은 매우 집중해야 합니다. 너무 얕게 갈아도 너무 깊게 갈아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너무 얕게 갈면 영양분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습니다. 밑에 있는 흙과 위에 있는 흙이 exchange 돼서 그래서 영양분이 골고루 땅에 스며들어야 많은 소출을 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너무 깊게 갈면 쟁기나 경운기 혹은 트랙터에 땅을 가는 그 보습, 땅 그 밑바닥에 그 쇠붙이, 그것을 보습이라고 하는데 그 보습이 부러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보습이 부러지게 되면 깊게 갈다가 부러지게 되면 땅을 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려면 하나님 나라에 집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집중해야 한다라는 사실은 비단 목회자나 중직자만의 문제가 아닐 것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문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집중하는 것, 하나님의 일에 집중하는 것, 이것은 목회자만의 문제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요즘처럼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 현장 예배가 불가능하고 새벽 기도나 각종 예배와 교회 프로그램들이 불가능한 시점에서 어떻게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그리스도인으로 살 것인가를 심각하게 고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 동기 목사님을 뵈러 그분이 섬기시는 교회를 찾아갔는데 많은 성도님들이 예배에 참석하지 못하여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 신앙생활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다라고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심지어 예배는 참석하지 못하는 반면에 여기저기 여행은 다니니 이를 어떻게 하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맞은 저와 여러분의 고민입니다. 또한 동시에 도전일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삶 속에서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겸손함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관대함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는 특권의식과 영적인 우월감을 갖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 명의 사람들을 통해서 보여주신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들의 삶의 모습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가 알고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그런 제자들로 성숙할 수 있도록, 성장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